달콤한 총각
도와줘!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매장에서 영상을 켰습니다. 자, 여기 앞에 있는 아이들은 전부 다 금종자들이에요. 금종자들. 자, 금하고 금무지하고 이렇게 돼 있는데 대부분 다 금발현이 다 돼 있는 것들이에요. 이것도 보세요. 자, 요 아이도 그러고 요것도 그러고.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오늘은 한 가지를 설명을 드리려고 이렇게 자, 영상을 켜게 됐으니까 그거는 조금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쪽에 있는 아이도 요것도 가이아 금무지, 요거는 마리아. 자, 환연 마리아 금무지, 아메스트로 금, 그리고 3반이죠. 예, 3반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있고. 자, 이런 것들 전부 다 균일가로 달총이가 판매를 할 거예요. 자, 이름을 지금 이름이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어요. 자, 그리고 엠보도 이렇게 있는데 요것도 금발현이 됐던 아이인데 지금 금이 없습니다. 그래서 무지도 있고 금도 있고 이렇게 돼 있고요. 자, 그리고 이런 아이들도 전부 다 금무지예요. 금은 발현이 돼 있어요. 근데 약금, 예, 약금으로 다 들어가 있죠. 이 아이도 마찬가지고 이 아이도 금발현이 돼 있죠. 이렇게 보세요. 자, 이쪽에도 마찬가지. 이렇게 전부 다 금발현이 돼 있는 아이들. 자, 그리고 요거는 마릴린. 자, 마릴린인데 이렇게 변이만 왔어요. 자, 금이 싹 다 빠진 거죠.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요런 거는 이제 솜니엄, 예, 솜니엄이에요. 자, 요거는 교배종. 자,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금무지 종자들만, 금종자들만 해가지고 전부 다, 예, 요번에 실방에서 판매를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미국 돌기. 자, 요게 모주가 요 아이예요. 자, 몬스터 돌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스타보스 이렇게 돼 있고, 쿠스 에보니 금. 자, 요것도 쿠스. 그리고 요 아이는 마그마 라인인데 이렇게 됐어요. 자, 그래서 요렇게 젤리 타입으로 좀 돼 있죠. 자, 오늘 드릴 이야기의 주인공들은 여기 있는 요 아이예요. 요 아이. 요렇게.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환엽 마리아 금이에요. 자, 3반으로 들어가 있죠. 금. 자, 금 발현도 이렇게 확연하게 금 발현도 돼 있는데 요거 3반으로, 요 아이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리고 요 아이도 마리아 금, 자, 무지종자예요. 자, 요거를 왜 꺼내놓고 보여드리냐면, 자, 백금 종자예요. 자, 요거를 지금 요 며칠 계속 달총이가 영상을 찍으면서 비료, 자, 비료 얘기를 말씀을 드리죠. 자, 같은 시기에 나온 아이예요. 자, 같은 날, 자, 나와서 같은 사이즈로 시작을 했어요. 자, 같은 사이즈로 시작을 했고, 요거는 그냥 밭에서 키우다가 요번에 그냥 얹혀 놓은 거예요. 자, 정상적인 여러분들이 배합토, 그냥 일반적인 매니아분들이 키우시는 밭에서 배합토, 자, 배합토에다가 해서 식재를 해 놓은 거고요. 여기 있는 두 아이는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유기질 비료하고 화학 비료랑 같이, 자, 그리고 뭐 퇴비, 자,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해서 키운 아이예요. 자, 기간이 똑같은데 이렇게 다를 수가 있나 하시겠지만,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이게 특정한 종자 아가들만 이렇게 자라요. 그러니까 이 지금 금종자들, 자, 금종자들이 특히나 성장세가 빨라요. 자, 근데 창 아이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없어요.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근데 이 금종자 같은 경우를 달총이가 보여드리는 이유가, 요게 어느 정도 기간이 걸린 거냐면 정확하게 6개월 정도 된 상태예요. 자, 요게, 자, 요거는 정상적인 밭에서 상토가 50%인 밭에서 키운 아이. 자, 요거는 말씀드렸죠. 자, 유기질 비료하고 화학 비료하고 이렇게 비율을 맞춰서 키워놓은 상태예요. 자, 근데 별반 다를 건 없어요. 자, 다를 건 없는데 여러분들이 딱 보시기에도 요거는 작은데 요 아이들은 유난히 크잖아요. 자, 이게 달총이가 왜 비료 얘기를 계속하는 이유가 말 그대로 콩나물 공장 같아요. <laughs> 그 얘기를 왜 말씀드리냐면, 요 정도 사이즈가 되려면은 40일 정도면 나와요. 30일에서 40일.
자, 그래서 달총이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급속도로 성장세를 키워서 요 아이를 만들어 놓다 보면 잦은 변이도 있을 뿐더러 이렇게 금발현 돼 있는 거 보이시죠? 자, 변이가 잦게 찾아올 수도 있고요. 자, 그로 인해서 얼굴이 모양도 바뀌고, 자, 형태도 바뀌고, 자, 특이한 형상을 띠면서 나오기도 해요. 자, 그래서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뭐 특이종이다, 변이종이다, 응? 그러면서 가격이 천정부지로 올라가겠죠. 자, 이게 왜 그러냐면 정상적으로 크면은 순서를 밟아서 다져가면서 얼굴을 만들어 가면서 이렇게 키우면 되는데, 요 상태, 자, 요렇게 보시는 거하고 요렇게 보는 성장점에서 나오는 라인하고는 완전 다르잖아요. 자, 근데 이게 같은 아이예요. 같은 아이. 이렇게 세 개가 마리아 백금종자예요. 똑같이. 자, 똑같은 사이즈 스타트는 똑같았어요. 이것 때문에 지금 요거 찍으면서 진짜 시간이 되게 오래 허비를 한 거죠. 자, 요렇게 나와요. 자, 그렇기 때문에 콩나물 공장 같아요. 진짜로. 이게 이렇게 이 정도로 나온다는 게 이게 좀 믿기지도 않는데, 자, 이게 다져져서 얼굴을 만들어서 이렇게 나오는, 이렇게 출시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급성장을 시켜서 빨리빨리 유통시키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요거를 접하셔서 키우실 때는 이미 뿌리 상태가 그렇게 많이 좋지는 않을 거예요. 자, 굵은 뿌리 말고는 잔뿌리 가지고는 요 아이들이 버티질 못할 거예요. 자, 그래서 요 아이들을 급속도로 성장시키는 아이들을 보면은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계속 접하다 보면 특이점이 보일 건데, 그렇게 되면은 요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새 뿌리를 받으셔야 돼요. 자, 새 뿌리를 받으시면서 여러분들이 어떤 현상을 보시냐면은 그냥 삐득삐득 마르는 현상을 보실 거예요. 그냥 등가죽이 붙는 현상. 자, 새 뿌리를 받으려고 이렇게 딱 커팅을 해서 놔뒀더니, 자, 입장 상태가 안 좋아서 놔뒀더니 그런 현상이 보이실 거예요. 자, 근데 지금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한 6개월 가까이를 요렇게, 자, 밭에 있다가 올라와서 지금 풀분해서 한 달 정도 됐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자, 근데 이게 창은 왜 또 다르냐, 이게 금종자하고 창하고 조금 다르다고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창 같은 경우는 특이점을 잘 찾지를 못하실 거예요. 저 또한도 분간이 잘 쉽게는 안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확연히 어느 정도 나와요, 얼굴이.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급속도로 성장세를 타서 키우는 아이들은 잎성도 이렇게 안 나와요. 자, 더 짤뚱하고, 예, 조금 더 짧게 나올 거예요. 그리고 살도 좀 더 쪄 있고요. 잎장 길이도 요즘 요거보다 조금 더 짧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길게 나오는 종자는 따로 있기 때문에 그거는 요즘 추세에 안 맞기 때문에 아마 번식을 그렇게는 안 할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요거 비료를 사용해서 키우시면은 다육이가 급속도로 잘 자라요. 자, 대신 양 조절을 못 하시면 뿌리가 고사되기가 십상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받으시면은 새 뿌리를 무조건 받으셔야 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작은 사이즈를 뭐 한 달이나 두 달 만에 이렇게 급속도로 키워놓은 걸 받아서 여러분들이 키우시게 되면은 죽이시는 분들이 태반이에요. 자, 새 뿌리를 안 받고 그대로 키우시다 보니까 이미 뿌리가 고사가 진행이 됐는데 그거를 그대로 심어 놓은 것밖에 안 돼요. 자, 그러면은 이 아이가 물 시름시름 물르거나 시름시름 살이 빠지거나 등가죽이 붙거나 이런 현상을 보실 수밖에 없죠. 자, 이렇게 요거는 정상적으로 키운 거고요. 요거는 비료를 주면서 키워놓은 아이예요. 자, 근데 이게 관리가 되시는 분들은 이게 문제될 게 전혀 없어요. 자, 이거 보세요. 지금 땅땅하게 자리 잡아가지고 이렇게 있죠. 자, 이거 보세요. 이게 지금 마사 베이스거든요. 자, 무게가 지금 한 3kg 정도 나가요. 이 포트가 18cm 포트거든요. 지금 요게 8cm예요. 8cm. 요 아이가 8cm. 요거는 18cm가 넘죠. 이렇게. 예, 포트를 넘쳤으니까. 이게 같은 기간 키웠는데 이렇게 달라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는 거는 어느 걸 선택하실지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되는 건데, 이거는 알고 비료를 사용해서 키워놓은 아이들을 제대로 알고 키우시면은 이렇게 충분히 이 얼굴을 다지면서 관리가 돼요. 새 뿌리를 받아가지고. 자, 근데 그게 아니라면은 죽이기 십상이라는 거. 자, 그러니까 항상 잘 알아보시고, 지금 당장 내가 유튜브 화면으로 보는 이 다육이를 지금 구매 안 하면 못 살 것 같다 그러지 않아요. 예, 다음번에도 기회가 있어요, 분명히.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 고민해 보시고 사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매번 영상에 실방에서 그렇게 말씀을 드려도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지금 요 근래도 계속 달총이한테 물건 팔아달라고 자 매니아분들이 의뢰를 많이 하시는데, 정리를 하실 때 보면 그게 가격을 제대로 못 받잖아요. 예, 그럴 수밖에 없어요. 자, 그리고 이거만큼 가격이 뚝뚝뚝 떨어지는 것도 없어요. 자, 특정 다육이는 가격을 계속 유지를 하는데 어느 정도, 이거는 뭐 한 달, 두 달 사이에 그냥 가격이 반토막, 세 토막씩 나버리니까 이거는 감당이 안 돼요. 자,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도 키워져서 나오고 하니까 그거에 대한 거를 알려드리려고 계속 그 비료 얘기를 계속 했던 거예요. 자, 비료 얘기를 계속 했던 거니까 여러분들이, 자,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고, 달총이는 그냥 이런 방식도 있다는 것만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다육이 구매하실 때 그냥 이쁘다고 금액이 비싸던 싸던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이쁘니까 무조건 사시는 게 아니라 가격 합리적으로 딱 비교를 해보시고, 지금 내가 구매하려는 다육이가 맞는 건지 이 아이가 맞는지 한 번 더 확인해 보시면 돼요. 자, 한 번 더 확인을 해 보시고, 달총이 같은 경우는 단품으로 하기 때문에 이거를 달총아 언제 너 거 이름 나오면 검색해 보고 그 다음에 찜을 하면은 이미 팔려가고 없는데 어떡하냐 이러시겠지만은 기회가 이번만 있는 게 아니에요. 자, 그러면 달총이한테 따로 문의를 주시면 똑같은 다육이 똑같이 구해드려요. 예, 여기 있는 게 다가 아니기 때문에. 다육이 이게 딸랑 하나만 있는 다육이가 아니잖아요. 자, 모양은 조금씩 다를 수 있으나 똑같은 다육이는 계속 있어요. 개체수가 없는 거는 없겠지만은 있는 거는 계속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예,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고, 정말 갖고 싶은데 내가 못 구한다, 그거는 그냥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 구해 드릴게요. 자, 그리고 달총이가 이거를 어느 사장님이 100만 원에 달라 그랬는데 달총이가 안 드렸거든요. 자, 근데 여기 하나, 요쪽에 하나, 자구가 두 개를 달았어요. 이거 원 주인분도 10년 키우면서 자구 딱 두 번 따보셨다 그랬거든요. 자, 근데 달총이는 갖고 와서 이게 무슨 경사인지 자구를 두 개를 이렇게 딱 달았어요.
자, 이 분갈이를 해놓고 40cm 분에다가 분갈이를 해놓고 딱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요 아이가 살이 살짝 빠지더니 자구를 두 개를 딱 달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 자구가 좀 삐져 나와서 더 나와서 자, 판매할 수 있는 가격 저기 사이즈가 되면 그때 판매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은 요 비료 얘기하고 달총이네 매장에 있는 물건들 좀 보여드렸는데 선택은 본인이 하시는 거예요. 자, 본인이 하시는데 이런 경우도 있다는 거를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참고하시고, 뭐 약품이 새로 나와서 우후죽순 쓰시는 게 아니라 써보시고 결과를 보신 분, 보신 분 거 다육이나 환경이나 그런 걸 보고 사용을 하세요. 자, 그리고 이 다육이가 내가 약품을 사용하거나 이랬을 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요거를 설명을 제대로 듣고 사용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뭐 다이소에서 파는 유기질 비료다 뭐다 이런 거 과하게 사용하지 마시고요. 자, 그거 아니어도 상토, 마사 요런 거 마사에다만 심어놔도 요 아이 잘 커요. 자, 산마사에다가 심어도 잘 크고요. 상토에다가만 심어도 크고. 자, 요게 영양 밸런스를 맞춰가지고 제대로 된 얼굴을 보려고 다육이를 키우는 거기 때문에 배합토를 쓰시는 거라면은 굳이 과하게 영향을 안 주셔도 이 아이 잘 크니까, 자, 잘 크고 하니까 너무 성장시키는데 급급해가지고 이것저것 많이 안 쓰셔도 된다는 얘기를 자, 끝으로 하면서 오늘 마무리 할게요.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